체쿠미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깜짝 서프라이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어느덧 벌써 9월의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. 이제 내일부터는 10월인데 10월이면 10월, 11월, 12월 2021년도 3개월밖에 안 남았어요. 어떻게 보면은 또 그렇게 짧지 않은 시간이라고도 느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벌써 9개월이나 이렇게 보냈네요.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여러분들 견디셨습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. <laughs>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더라고요. 저도 막 오늘은 콧물도 나고 막 그랬었는데 방송 중에 콧물 나가지고 댓글로 언니 감기 걸리셨나봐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요즘에 코시국 정말 많이 코로나 확진자들이 급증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백신 맞으셔도 막 아프시다는 분들도 많이 봤고, 그래서 우리 체쿠미 분들은 좀 잘 챙겨 드셔가지고 고기도 많이 드시고 채소도 많이 드셔가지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옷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언제나 체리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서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체리티비가 이제 곧 시청 시간이 4000시간이 넘을 것 같아요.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4000시간이 되면 좀 이벤트 같은 걸 해보고 싶은데 어떤 이벤트가 좋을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9월도 마지막 날 잘 보내시고 다가오는 곧 볼 몇 시간 뒤면 있을 <laughs> 10월도 우리 함께 재밌게 행복하게 보내요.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